안녕하세요. 마음온도입니다. 오늘은요, 오랫동안 괜찮은 척하며 살아온 당신께 살며시 조용히 말을 걸어보려 합니다. 괜찮은 척. 그 말 참 익숙하죠. 나 괜찮아. 응, 잘 지내. 별일 없었어. 사실은요, 너무 힘들고 지쳤는데도 그 말을 꺼내지 못하고 웃으며 넘긴 날들이 얼마나 많았나요. 사람들 앞에선 늘 괜찮은 얼굴을 하고 속으론 온갖 감정을 꾹꾹 눌러 담은 채 그냥 하루를 넘긴 적 있으시죠? 아무도 몰라주는 마음이 너무 쓸쓸했던 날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또 누군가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더 조용히 혼자 감췄던 거죠. 그 마음 너무 잘 알아요. 왜냐하면 나도 우리 모두가 그런 시기를 지나왔고 지금도 어딘가에서 그렇게 하루를 버티고 있으니까요. 어느 날은요, 눈물이 나도 이유를 몰랐어요. 그냥 아무 말도 듣고 싶지 않고 어떤 소리도 위로가 되지 않을 때도 있었죠. 그럴 땐 괜찮아라는 말보다 힘들었겠다라는 말이 더 필요했는데 말이죠. 오늘의 이 시간은요, 당신에게 괜찮은 척 안 해도 돼요 라고 말해주기 위해 준비했어요. 지금만큼은 누구도 아닌 나 자신에게 솔직해져도 되는 시간이에요. 혼자 있는 방 안에서 작게 한숨 쉬어도 괜찮고 이불 속에 숨어서 울어도 괜찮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괜찮아요. 당신이 견뎌온 하루하루는 절대 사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쌓아온 오늘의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무너지지 않은 존재예요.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괜찮아져야 해. 힘내야 해. 긍정적으로 생각해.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지만 너무 지칠 때는요, 그런 말조차 부담이 되는 순간이 있죠. 그럴 땐 이 말만 기억해 주세요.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고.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울고 있어도 멈춰 있어도 그 모습 그대로 괜찮다고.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는 진짜 나를 위해 살아야 할 때예요. 조금씩 천천히 마음을 다시 데워가도 좋아요. 혹시 요즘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이야기 있으세요? 괜찮아요. 말 안 해도 돼요. 그저 이 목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눈 감고 있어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이해받는다는 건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그 따뜻함 속에서 오는 거니까요. 지금의 당신이 조금 지쳐 있어도 조금 불안해도 여전히 멋진 사람이라는 걸 마음온도는 믿어요. 그래서 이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숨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한동안 너무 괜찮은 척 하느라 많이 애썼죠. 너무 많이요. 이제는 괜찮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봐요. 나는 오늘도 잘 버텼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 오늘의 나 고마워. 그 말이 생각보다 큰 위로가 되거든요. 이 시간을 다 듣지 않아도 괜찮고, 중간에 멈춰도 괜찮고, 다시 돌아와도 괜찮아요. 이곳은 언제든 당신을 위해 열려있는 공간이니까요. 마음온도는 당신이 조금씩 숨을 고를 수 있도록 늘 이 자리에 있을게요. 말없이 들어주고 소리 없이 함께 있어주는 그런 따뜻한 채널이 되고 싶어요. 오늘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 한켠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졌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당신의 하루에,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따뜻한 온기를 더할 수 있었다면 그걸로 오늘 마음온도는 잘 살아낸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괜찮아지기를 바라며 따뜻하게 기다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마음에 온기를 더하는 작은 버튼이 되어줄지도 몰라요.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당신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기를 조용히 응원할게요. 여기는 당신의 마음 온도입니다.